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두 번째 영상으로 이렇게 스퀴시 판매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 먼저 양해 부탁드리는데 밖에 소리가 좀 많이 들리니까 문을 닫고 올게요. 이렇게 무슨 스퀴시를 지금 배송비까지 일단은 제가 적어 놓을게요. 일단은 양식은 이메일, 주소, 이름, 나이, 부모님 허락 등을 받아야 하고, 일단은 톡띠 그런 건 안 적어도 되는데 자기 주소, 집 주소나 그런 막 그런 걸 적으시면 되고요. 먼저 일단은 배송비하고 우편비는 그거 설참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할 스퀴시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좀 큰 거부터 소개해드릴 건데, 큰 거는 이거예요. 이게 뭐냐고들 모르시는데, 이거는 안에 빼면 이거 별 있어요. 일단 이거 빼고, 이게 좀 하자가 많이 생겨가지고 제가 좀 많이 싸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조금 갈라진 하자가 있는데 이건 괜찮고, 이거 사이에 이런 하자가 있어가지고 이거 스퀴시는 1,500원 할 거예요. 잘 안 팔리면 가격도 내릴 수 있고요. 일단은 100원, 빵원 같은 건 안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가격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가장 제가 좀 그래도 낫다 싶은 가격을 골라서 그 정도 주시면 되고요. 네, 됩니다. 그리고 돈은 계좌로 입금해주세요. 1,500원이에요. 이거 1,500원에서 더 낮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고 싶은 가격을 일단 적어주시고, 더 낮춰주시면 제가 알맞은 가격에 이렇게 깎아드려요. 느낌이 좋아요. <laughs> 이게 이렇게만 돼야 된대, 진짜. 하도 안 돼가지고. 이거 일단 1,500원이고요. 그 다음은 이거. 아, 맞다. 이거는 살지 안 살지 모르겠는데 이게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제가 아끼던 건데 이게 좀 좋더라고요. 이것도 뭔가 하자가 생겨가지고 가격 낮춥니다.
이거 향 되게 좋아요. 이쪽이랑 이쪽 하자가 있어서 이거는 1,000원? 1,000원? 1,500원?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크고 하자가 많이 생겨서 1,500원 하는 거고, 이건 하자가 두 개고 되게 말랑하고 냄새도 좋아서 1,500원 합니다. 그런 걸로 따지지 마세요. 느낌 너무 좋다. 이거 하고 여러분들 그리고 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고리가 필요하다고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메일 그런 것도 적어주세요. 이건 이벤트 아니에요. 그리고 예린이 유튜브에 보시면 이벤트 한 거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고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고리를 받아가시는 분들은 받아가셔도 됩니다. 이 지퍼백도 필요 없으신 분은 지퍼백도 안 해도 되고, 예린이 이벤트도 많이 참가해주세요. 예린이 지금 핑크 도도 옌이죠. 옌. 핑크 도도 옌이죠. 제가 운영하는 채널 예린이 유튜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 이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이렇게 두 종류는 빵 냄새가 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제가 진짜 아끼던 건데 이거는 이렇게 고리를 달아드립니다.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고리를 달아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느낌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입니다. 이건 울라프 스퀴시인데요. 이것도 말랑이에요. 이거는 새 거인데요. <laughs> 되게 귀엽죠? 이 당근 모양이 되게 말랑말랑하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되게 귀여운 거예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거 가격 안 말해줬죠? 이거 가격은 설참에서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